네, 안녕하세요. 정쌤의 통기타독학 정쌤입니다. 이 시간에는 쉬운 버전의 16비트를 가지고 아이유의 너의 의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이유의 너의 의미는 D키 곡이고요. 코드는 D 코드, 그 다음 G, 그 다음 A, 이렇게 세 개의 코드를 가지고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스트로크 주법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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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. 그죠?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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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up, down, up, down, down, up. 자, 연결하면 그렇죠? 한 번만 더요. 자, 제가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게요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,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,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을 간이역에 웃음 웃음 피고 스쳐 불어온 너 향긋한 바람, 난 이제 무게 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자는 창을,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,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자, 천천히 같이 해볼 건데요. 자, 처음엔 노래 부르면서 연주하기 힘드니까 처음엔 코드랑 주법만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. 자, 시작. G D A D G D A G A G A G G D A G G D A. 하나, 둘, 셋, 넷. D G D A D G D A 마지막 D. 자, 한 곡이 자연스럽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코드 change가 자연스럽게 돼야 되겠죠. 그래서 코드 change 충분히 연습하시고, 자, 그 다음엔 리듬. 처음에는 빠르게 하기보다는 느리게 하더라도 정확하게 리듬을 이렇게 쳐주는 거죠.
그렇죠? 느리게 해서, 그렇죠? 리듬이 쿵쿵 따 따따따따따따다다 쿵쿵 싸 짜짜짜짜짜짜다다. 자, 이제 코드와 스트로크 주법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이제 노래 부르면서 연주를 해보는 겁니다. 자, 같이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. 자, 예비박 두 마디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. 자, 노래 시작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은 가는 역에 코스모스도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흰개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 셋, 넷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겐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나에겐 힘겨운 약속. 자, 노래 부르면서 연주하니까 어떠셨나요? 이 노래가 듣기에는 쉬워 보여도 기타 치면서 연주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필요로 하는 곡입니다. 영상 보시면서 연습 좀 많이 해보시고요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두 번째 16비트 주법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